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식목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어, 오늘 저는 에, 이 남아공 블롬폰테인이라고 하는 에, 큰 도시에 가서 한 이백여 명의 우리 아프리카 현지 목사님들 모시고 아, 하루 동안 에, 우리 카프카 신학교가 주최하는 세미나를 인도합니다. 에, 어떻게 하든지 이 남부 아프리카의 이 흑인 목사님들이 건강한 신학, 에, 성경 중심의 에, 말씀 증거, 개혁주의적인 신앙을 에, 갖도록 어, 제가 각 지역마다 그 다음 토요일 날은 또 이제 레소토 에, 전체 왕국에서 또 하고 수도 마세루에서 합니다. 그 다음에는 저기 에, 북쪽 나라 에, 에, 말라위에 또 올라가서 하고, 에, 짐바브웨에 또 올라가서 목회자들 모셔놓고 여기저기서 아유 우리한테는 안 옵니까 하고 막 자꾸 불러싸니까 에, 최선을 다해서 이 남부 아프리카의 교회가 성경 중심적인 신학에 굳게 서서 말씀에 굳게 서서 오직 예수 오직 말씀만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제가 계속 세미나를 인도하고 또 이제 신학생들 모집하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지금 사월 오일 토요일 블롬폰테인 우리 카프카 목회자 세미나에 한 이백여 명의 현지인 목회자들이 참석하겠다고 지금 신청을 하고 우리가 점심 식사 준비하고 큰 텐트를 준비해 갖고 다 지금 준비하는 데만 지금 수백만 원을 들여서 어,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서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 좀 아쉬워요. 나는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 다윗 왕에 대한 말씀 묵상하는 게 제일 좋은데 <laughs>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가면 아쉽죠. 좀 아쉽죠. 그래도 나중에 또 뭐 역대 상하에 또 나올 테니까 또 그때를 기대하고 오늘 사무엘하 마지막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제가 몇 년 전에도 이런 성경 공부 말씀드렸지만 그 통치 말기에 있었던 다윗의 인구조사 어, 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하는데 그 배경을 설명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진노가 그 동기가 되었다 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참 성경은 어려워요. 어, 어떨 때는 우리가 한국말을 몰라서 어려운 게 아니라, 야, 이게 그 의미, 그 의미가 너무 깊고 어, 심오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씀인가 잘 몰라가지고 성경 말씀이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사실 그 오늘 성경의 언급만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구체적으로 무슨 죄를 지었다는 그런 언급이 없이 그들을 진노하시고 화를 내셔서 심판하시려고 다윗의 마음을 충동시켜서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 하시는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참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이 어지간하면 참으시잖아요. 어지간하면 참으시는데 영원히 참으시지는 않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엄청난 죄를 지은 거예요. 이제 어떤 성경학자들은, 저도 그 성경학자의 의견에 상당히 동의를 하고 어, 그렇습니다만은 이스라엘의 죄가 이 반란죄라는 반란죄, 음? 쿠데타죄라는 쿠데타, 쿠데타를 일으킨 죄라는 거예요. 그 반란죄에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다 이거예요. 누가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 아들이 일으켰잖아요, 압살롬이. 그리고 또 누가 일으켰어요? 세바라고 하는 이, 예? 사울왕을 배출했던 베다니 지파에 세바라는 또 사람이 일어나서 반역을 일으킬 때, 그럼 압살롬 반란 때문에 정신을 좀 차리고 하나님이 심판하는 걸 봤으면 그때라도 다윗 편에 서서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됐을 건데, 이 백성들이 또 세바의 반역에 동참을 해놓으니까 하나님이 도저히 이것은 묵과할 수 없다. 그래서 진노하셔서 칠만 명의 그 반란에 적극적으로 동참했던 자들을 색출해서 그들이 다 전염병에 걸리게 해가지고 칠만 명을 싹쓸이 하셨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성경이 자세히 적어놓지는 않지만은 그렇게 주석을 합니다. 일리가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백성을 인구조사를 한 후에 그의 마음이 자책을 했다. 음, 마음에 뭔가 죄책감이 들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구나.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죄라는 것은 우리가 찢고 보면 나중에 다 회개하고 후회가 드는 게 어머 내가 왜 그랬을까? 어머 어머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내 발을 찢고 잡네. 그 어리석은 우리 인간의 죄성이 그러잖아요. 아니 가만히 있었으면 어? 오래 갔을 거 암시랑도 안 쓸 거 무담시 엉뚱한 짓을 해버려갖고 망해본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지어갖고 망해본다 이 말이에요. 다윗이 그렇게 인구조사 해버려갖고 칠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죽게 만드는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시켜본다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 참 어리석은 인간의 참 우리들의 타락성, 어? 우리들의 타락성. 예, 사무엘하 마지막 장 일 절의 성경은 다윗이 인구조사에 그 실수하게 된 원인이 하나님께서 이 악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단하시기 위해서 그런 예, 일이 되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다는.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은 다윗이 그 일로 자신을 자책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을 고백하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게 그래서 성경이 어렵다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거 다윗이 잘못이 아니고, 아이고, 하나님 잘못이 아닌가? 하나님이 그렇게 연출을 하셔서 그렇게 된 거 아니요? 하나님이 감동 연출을 하셨으니까 그렇게 된 거지. 다윗이 잘못한 거 아니잖아. 이러니까 이게 성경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해석을 올바로 해야지, 잘못하면요, 내가 죄를 지어놓고는 하나님 앞에 탓을 돌려버려요. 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내가 죄를 지은 거잖아요. 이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밧세바와 죄를 짓고 칠계명을 범하고 살인죄를 짓고 그 남편을 죽이고, 그리고 그 첫째 태어난 그 생명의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어? 죽고, 그 다윗의 죄 때문에 압살롬도 죽고, 그 다윗의 그 큰아들 암논도 죽고, 형제간의 그 왕자의 난 때문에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나가는데, 그런데 그 죄를 갖다가 어? 여기서 하나님 탓을 돌려버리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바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요압 장군에게 인구조사를 실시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요압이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 인구조사의 목적이 순수한 인구조사라기보다는 다분히 군사적인 동향을 어, 파악하기 위한 예, 군사 실태 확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장군한테 시킨 거니까. 이 부분에서 왜 우리는 다윗이 본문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에서 회개하고 자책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다고 고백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는 거죠. 사실 이전에 다윗은 전쟁의 승패가 군사의 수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손에 전쟁이 달려 있다고 믿고 선포하고 그렇게 평생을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그 사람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자기 입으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전쟁의 승리는 너의 창과 칼과 네 힘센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에게 승리의 원인이 있다는 것을 내가 오늘 너에게 보여주겠다고 덤벼들어서 승리했잖아요. 그런 다윗 아닙니까? 그랬던 다윗이 갑자기 자기 하, 내가 군사력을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데, 와, 백만 대군이네. 웜에 쓸만하네. 아따 든든하네. 그 자신의 군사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이스라엘의 강함과 부강함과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고자 하는 교만함이 그 속에 마음의 동기가 있었다는 것을 자기가 깨닫고는 하나님 앞에 크게 회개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미국이 부강한지 압니다. 미국이 세계, 세계 최강인 줄 압니다. 그렇지만 어? 트럼프처럼 그렇게 그냥 교만하게 관세를 사정없이 때려부려갖고 온 세계 그냥 경제를 그냥 그렇게 침체되게 하고 주가를 떨어뜨리고 모든 나라들이 그냥 미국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게 하고, 캐나다 사람들은 이제 미국 안 간대요. 미국 가는 그 통로가 완전히 길이 그냥 도로가 한산해 본대요. 미국 제품 아예 쓰지도 말자. 난리가 났대요. 얼마나 얄밉게 그렇게 힘 좋다고 부강하다고 오직 미국 오직 미국 하면서 그런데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서 신앙인이 그렇게 하는 행동은 그렇게 이기적이고 몰인정하게 무자비하게 참 나만 잘 먹고 나만 배 터지게 미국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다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다 잘 살아야지. 그게 기독교 정신 아니에요? 예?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에도 그 유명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밥을 굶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아니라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학대받는 자를 돌아보고 사회적으로 압박받는 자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 압박의 끈을 풀어주고 불쌍한 자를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하면 네 뼈의 골수를 하나님이 윤택케 하고 네 터전을 물된 동산 같게 축복해 주신다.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외쳤잖아요. 이스라엘 나라가 타락해가지고 그렇게 가난한 자를 핍박하고 그러니까 그게 밥 굶는 금식보다 더 귀한 신앙이라고. 우리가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리석게 극단으로 빠지면 안 돼요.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마음, 바른 것을 추구하는 마음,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는 마음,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게 성경적인 마음이에요, 여러분. 말로만 나 금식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나 동성애 싫어합니다. 그것만이 다가 아니라니까요, 기독교가. 정의를 사랑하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데까지 사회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것이 진짜 성경적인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단순하고 너무 바보 같고 어리석으면 안 됩니다. 정신 차려요. 다윗의 이 교만한 인구 조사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칠만 명이 쓰러져 죽었습니다. 반란 일으킨 자들. 하나님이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성경에 여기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징계하기 위해서 다윗의 마음을 충동시켜갖고 그렇게 했다고 그랬고, 또 역대기를 읽어보면 똑같은 본문을 이야기할 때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서 다윗의 마음을 충동해가지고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고 하느냐. 그게 욥기서의 말씀하고 상당히 그게 일맥상통하잖아요.
욥기도 사탄이 그렇게 욥을 미워해가지고 사탄이 공격을 했어요. 그런데 그 근본적인 배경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인을 내린 거예요. 오케이. 욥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한번 해봐라. 나는 내 종을 믿는다. 사탄, 아, 그게 아니라고. 이 세상 우주에는 세 가지 생각이 있잖아요. 사탄의 생각, 사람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 근데 사탄의 생각도 틀리고요. 사람의 생각도 다 맞을 때가 아니에요. 뭐 항상 맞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내일 한 치 앞을 몰라요. 오직 하나님의 생각만이 온전하시고 하나님의 생각만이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이 항상 옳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나는 아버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내 생각이 옳고 그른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만 아시지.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항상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기서에 하나님이 원하셨지만 사탄이 나서서 욥에게 그래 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허락을 했지만은 사탄이 나서서 충동을 해갖고 다윗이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고 그런 짓을 했다. 그러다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믿는 신뢰감이 있어요. 다윗은 결국 회개하잖아요. 예. 그리고 그, 그 누구 타작 마당입니까? 그 타작, 아, 아, 누구 있잖아요. 이름이 이, 오, 오, 헷갈리네. 그 타작 마당에서, 예, 하나님 앞에 선지자, 갓 선지자가 와서, 어, 아라우나, 아라우나. 아까지는 생각이 <laughs> 나는데, 한게 나가 이스보셋, 므비보셋, 아라우나, 이게 성경에 나오는 이 지명, 인명, 이게 다 알았는데, 아이고, 이제 칠십이 가까워질라 그러니까, 엄마, 어찌 그렇게 생각이 안 난대요. 사람 이름이 아주 생각이 안 나고요. 예. <laughs> 그래갖고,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선지자가 일러준 대로 하나님 앞에 참 화목 제사를 드리고 회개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 전염병을 다 사라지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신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도 다시 회복시키시고 오늘 이 식목일 날, 오늘 이 사월월 식목일 새 나무를 심어서 우리나라가 다 회복되고 상처 입은 자들도 다 상처도 아물어지고 서로 미움 다툼 이런 것도 다 서로 부질없어요. 부질없어요. 뭐 세상에 완전한 게 뭐 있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하시지. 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진짜 진짜 봄이 오게 하시고 진짜 은혜 베푸시기를, 참 어떤 정파를 떠나서 좌우를 떠나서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우리나라가 부강해서 세계 선교에 앞장서는 제사장의 나라가 되고, 예, 모든 나라를 축복하는 우리나라가 되기를 소망하는 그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말씀을 볼 때에 참 다윗이 참 어찌 그렇게 귀한 신앙의 사람인데도 사탄이 가득해서 시험 들어가지고 교만한 마음이 들어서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돌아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많은 생명들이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참 반란을 일으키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징계받습니다. 심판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 교만한 마음 버리게 하시고 항상 내 생각 내 뜻이 절대적인 거라고 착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